도입! 로호 선생님은 유튜브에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단순하게만 생각했었던 부분들을 논리적으로 수학 문제를 풀듯 차근차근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점과 머릿속에 흐릿하게 퍼져 있던 조각 지식들을 구체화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수업을 결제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로호 선생님의 이론 수업들은 일반적인 수업들에서는 자세히 알려주지 않았던 영역들이기 때문에 배워가는 것이 더 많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게으름의 트로피를 쥔 아이엔에프피인 제가 백 일 챌린지를 하기까지는 정말 큰 결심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백 일 동안 진짜 꾸준히 같은 시간에 자리에라도 한번 앉아보자. 어, 강의를 다 듣지 않아도 되니까 인트로를 듣는 한이 있더라도 진짜 꾸준함을 가져보자. 지금 말에서부터 그 각오가 느껴지지 않나요? <laughs> 누가 그랬죠? 시작이 반이라고. 앉기만 하자 했던 마음으로 자리에 앉으니까, 그리고 또 강의를 막상 듣다 보니 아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알찬 내용들을 그냥 흘러보내기엔 너무 꽉 찬 수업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펜을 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각오 다지기에도 정말 좋은 이벤트였다고 생각합니다. 작심백일 최고! 코로나 여파로 집콕을 하느라 사실 밖이 낮인지도 밤인지도 몰랐는데 영상을 보니까 밤이 참 많네요. <laughs> 어, 사실 그렇네요. 네. <laughs> 코로나 때문에 더욱 강의를 듣는 것에 관심이 많아졌었는데 이 콜로소의 작심백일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강의를 얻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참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수업을 배우며 수업 구성은 무척이나 좋았습니다. 이론을 간단한 예시와 함께 설명해 주시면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이해하는 것에 있어 큰 문제가 있진 않았습니다. 특히 알폰스 무하의 그림을 통해 인물 뒤에 실루엣 설정을 알아보는 파트는 관찰하는 눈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수업 재료 역시 실제 드로잉을 활용하기보단 사진 자료를 이용하기 때문에 초심자는 물론 숙련자에게도 이론을 빠르고 간단하게 접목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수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수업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파트들은 황금 비율의 사용법과 마인드맵을 통한 생각의 구체화가 도움이 가장 되었습니다. 특히 황금 비율의 경우 해당 틀을 사용하면 안정적인 비율의 그림을 그릴 수 있다고만 들었었지 그에 대한 예시나 사용법을 배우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또 입시와 과제를 거치고 나면서 아, 그림 그리고 싶다 라는 욕망만 남은 채 무엇을 그려야 하는지 그리고 싶은 것들은 또 어떻게 연결해서 표현을 해야 할지 자주 헤매이고 있었는데 알려주신 마인드맵을 통해 생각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며 어떤 방식으로 자료를 모아야 하는지 등의 지표가 된 것 같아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십오 강 투시 파트에 있어서 과투시에 대한 설명 역시 인상 깊었습니다. 평소 배경을 그릴 때 투시가 맞아도 어색해지는 구간이 있었는데 투시를 그리는 데 있어서도 특정 규칙이 있었고 이 틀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점을 그림을 그려오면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빛과 시선의 흐름, 오브젝트 배치와 건물들의 구성 등 많은 부분에서 쉬 알지 못했던 지식들을 알려주셔서 매우 만족했던 수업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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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쉬움이 남았었던 거가 하나 있었는데요. 음, 수업에 나왔었던 예시 자료들 역시 수업 자료에 포함해 주셨다면 필기와 복습에 있어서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 게 있었네요. 그래도 정말 최고였습니다. 로호 선생님의 강의는 정말 최고예요. Good, 짱! 로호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가장 좋았었던 부분입니다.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창작을 들어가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무료 소스들로 배웠던 개념들을 활용할 수 있게 수업 자료가 있었다는 것이 참 좋았습니다. 정말 거듭해서 말할 정도로 저는 이 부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더 쉽게 실습하고 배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요 실습 장면은 사진 리소스로 배경 꾸미는 강의 때 나눠주셨던 수업 자료입니다. 실습할 수 있는 수업 자료는 다 무료 소스로 준비해 주셔서 이걸 해시태그를 달고 올릴 수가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실습을 했는지 볼 수 있었다는 게 참 좋았습니다. 약간 아, 같이 수업 듣고 있구나 라는 느낌? 실습하면서 느낀 점을 말해보겠습니다. 사진 고유의 텍스처 질감 때문에 밀도는 챙길 수 있었지만 각 사물이 가진 고유의 사이즈와 형태가 있어서 그것들을 맞추는 게 조금 어려웠습니다. 특히 왼쪽 윗부분에 공간이 비어 있어 밀도를 올릴 수 있을 만한 요소를 넣고 싶었는데 전등의 실루엣과 창문이 계속 겹치는 바람에 조금 고난을 겪었습니다. 비어있는 공간을 발상의 전환을 통하여 밀도를 채우게 되었는데 액자를 postcard 사이즈로 조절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일반 그림이었다면 시계나 엽서로 채울 수 있는 방향도 있었겠지만 사진을 통한 실루엣 연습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소스를 최대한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연습을 하면서 작은 소품 하나하나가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는 요소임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 주어진 재료 안에서 여러 조합과 시도를 하는 부분은 저의 창의성을 두드려주는 좋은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후기! 콜로소에 로호 선생님의 강의를 신청했었던 이유는 목차에 무엇을 어떻게 배울 것인지, 어떤 식으로 커리큘럼이 진행될 것인지 체계적으로 짜져 있어서 아, 여기서 무엇을 들어도 확실하게 건지겠구나 싶었기도 했고, 마침 백 일 챌린지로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보자 라는 마음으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놓치고 지나갔던 개념들을 탄탄하게 배울 수 있었고, 무엇보다 어려워하는 부분이 어디인지 어떻게 딱 아시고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주시더라고요. 당연한 말일지도 모르겠지만 어느 하나 허투루 들을 수 있는 강의는 없었습니다. 계속 펜을 쥐고 그 개념에 대해 익힌 후 활용하는 방법도 함께 알려주셔서 평소에 보던 일반 물체나 장면을 보아도 로호님께서 이야기해 주셨던 개념들이 다시 생각났었고, 그로 인해 자동적으로 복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배우는 게 이렇게 재밌었었지 하고 다시 느낄 수 있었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로호 선생님의 수업을 들을까 말까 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한 번쯤 꼭 수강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분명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콜로소의 작심 백 일을 마치며 정말 다들 수고 많으셨고 안녕히 계세요.